자, 이제 앞으로 요게 제가 멋지게 가꿀 겁니다. 저 위에까지 해가지고 요 다리 딱 끄트머리 요서부터 해가 막 저 위에까지 이쁘게 이제 서서히 가까야지. 여기가 제 텐트 치는 자리인데, 에이, 풀이 엉망이네. 봄에 자르고 이제 또 이제 한번 자르러 와야 되겠습니다. 지금 비가 와가지고 컨테이너 이거 신고하고. 아, 계곡 좋다. 멋지지? 여기는 부장판사 별장으로 씁니다. 하고 이 마을이 경주긴가들이 많이 삽니다. 집성촌처럼. 저도 경주긴가거든요. <laughs> 요 형님들하고 막 또 잘 지내면 됩니다. 아, 죽입니다. 뭐 제가 좀 손 좀 보고 도색 좀 하고 이러면은 좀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항상 가지고 싶은 것은 갈망을 하면 이루어집니다. 아시겠지? 제 영상 보시면은 그 아마 나올 겁니다. 이 많은 땅, 산 이런 것 중에 왜 내 땅 하나 없나 이래가 내 땅 하나 가져야 되겠다고 그래 결심을 해가지고 하니까네, 요 지리산 땅, 이 계곡 이래 좋은 계곡 옆에 요 땅으로 쫙 계곡 물고 내 땅이 물리가 있거든요. 얼마나 좋습니까? 요 위에 가면 또 경치 또 끝내주는 기라. 요게 1660평인가 그래 됩니다. 요 다리 건너가지고 요석대가 쫙 올라가가 저 위에서 해가 저 위쪽에 파란 집 해가지고 여기로 넘어가가지고 막 그러니까 항상 뭐든지 가지고 싶으면은 갈망을 하십시오. 그러면은 그쪽으로 막 우리 두뇌들이 마음이 움직거리거든요. 그러면은 그런 게 가지지는 거라. 아시겠지? 저는 난초, 뭐 차, 땅 다 그렇게가 다 가지는 거라. 자, 시원한 물소리 들으면서 오늘 하루를 또 마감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좋다. 방향도 이게 동남향입니다. 동쪽, 남쪽, 서쪽까지 다 받는 그런 땅입니다. 자, 저쪽은 북쪽이고, 저는 북창에도 저런 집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보면 뭐 경치 끝내줍니다.